만을 한번 배우도록 하겠는데요. 만은 어떻게 만들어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해볼까요? 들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크다. 자, 이것을 1원이 바로 10개 있다고 하여 우리는 이걸 10원이라고 했는데요. 이 10원이 10개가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100원이 되겠죠? 그렇다면 100원은 100원이 10개 있다면 1000이라고 되겠죠? 100 곱하기 10은 1000이니까요. 이렇게 1원은 10원이 되고 10개가 돼서, 그리고 10원은 10 곱하기가 돼서 100원이 되고 100원도 10 곱하기가 돼서 1000이 되는데요. 이번엔 1000원이 10개 있다고 하여 1000이 10개. 그래서 영어로는 10,000. 그리고 중국의 이름을 따서 우리는 만이라고 부르는데요. 이렇게 화폐가 나옵니다. 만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가지고 1원에서 10원, 10원에서 100원, 1000원에서 만원이 만들어질 수 있다는 걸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만이었습니다.